밀려보내는 바람에 또 가야 돼요.
왜요?
자,
아, 물 안 마셨다. 아.
그 다음에 그림북 지금 숙제 타이밍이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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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림북 보세요.
여섯 문제 하면 돼요.
숙제 타이밍이 아니에요.
이 뒤에 또 있어. 204페이지.
204페이지를 왜 해요?
거기까지야.
거기까지 숙제예요. 지금 숙제를 안 하신 분이 어디 지금 입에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고 이런 말은 누가 하지? 자극이 나오나? 네 이놈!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
그게 뭐예요?
어디 짓거리는 계시냐?
몇 쪽이에요?
응? 65초.
65쪽.
네, 이거 똑같죠, 이거? 아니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여기는 빈문에 돼서 지금 니 새끼가 어디 지금 문제를 풀고 지랄이야 지금.
아, 이렇게네.
자,
어, 끝났어.
아니, 아, 선생님, 저 4시에 학원 있어서 아니에요.
나 문 열면 안 돼.
넌 65쪽이고 65쪽 펴세요.
선생님, 이거.
춥다고? 아.
자, 65쪽 펴세요. 거기 보면 또 새로운 게 좀 나오는데요. 거기 65쪽이에요, 언니?
네. 아니, 저는.
아, 너 거기 65쪽이야?
네.
네, 60, 아, 64쪽인가? 여기 66쪽? 아, 4쪽.
창문 열어주세요.
아니, 안 돼.
아, 더운데
알겠어요.
추워.
약간, 아니, 너무 덥다.
아니, 이렇게 동일한 온도를 가지고 느끼는 체감 온도가 이렇게 달라서 어떡하냐.
야, 민수야, 너 추워요?
어쩔 수 없죠.
더워요.
얘 봐, 패딩 입고 지금 난로 끌어안았잖아.
어쩔 수, 좀만 자는데.
한기
잘 것 같아요.
더운데 그렇게.
그리고 너 패딩 입고 난로 쪼이잖아? 하나도 안 따뜻해.
따뜻한데요?
여기만 딱.
아, 바람이 따뜻하니까 그렇게 느끼는 거겠지.
아니, 따뜻해요. 아, 따뜻하니까 <laughs> 쐬는 거지.
그리고 자꾸 패딩에 바닥 닦아.
어, 그렇구나.
롱패딩.
롱패딩이 아주 나쁜 점이지.
네.
너무 커요.
아, 나 지금 귀 시려. 아, 씨, 어떤 년이 창문 열어놨어.
핫팩을 사세요.
아, 진짜.
선생님이 열었잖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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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아니, 그게 아니라.
어머.
네가 열었잖아.
어머.
그니까. 어머, 어머.
진짜인 줄 알겠어.
가짜예요?
가짜지, 그럼.
아니, 내가 열어달라 그랬어.
당연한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선생님이 연습해.
나는 웬만하면 환기시킬 때 빼고 창문 안 열어.
방금 환기시키라 그랬잖아요.
자, 배위결합 봅시다.
선생님, 이거 안 누르셨는데요?
어? 아, 진짜?
거짓말이에요.
갑자기 구라를 쳤어.
오늘 저 가지고 노시는 겁니까?
<laughs> 아니, 아니 진짜 안 킨 줄 알았어요.
<laughs>
뭐래?
너무 자연스럽게 거짓말이에요, 난.
얼탱이가 없네. 자, 지금 여기는 뭐가 나오냐면 우리는 분명히 화학결합에는 세 가지가 있었단 말이야. 금속결합, 이온결합, 공유결합. 금속결합, 이온결합, 공유결합. 용구야, 화학결합에 몇 가지가 있다고?
세 가지요.
응, 뭐뭐뭐?
공유결합, 이온결합, 금속결합.
어, 그죠. 상당히 어려워, 그지? 자, 그런데 아니, 세 가지라더니 여기 뭐야? 이상한 결합이 또 등장을 했네? 에이구, 디다라고 배위결합? 이런 건 뭐지? 그런데 실제로 이 배위결합은요, 이런 단어가 너네 교육 과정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단어는 안 나오는데 내용들이 나와서 이제 단어까지 설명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바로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먼저 한다면요. NH4 플러스라고 하는 게 있어. 어제 많이 본 친구죠. 은영아, 이건 이온 이름이 뭐예요? 물어본 제가 미안해지려고 하는데요. 자, 이거 이온의 이름이 뭐예요?
암모늄.
암모늄 이온이죠. 그럼 암모늄 이온이라고 하는 거는 암모니아에 H 플러스가 결합한 거란 말이죠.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결합을 했을까? 이렇게 보잖아요. N이라고 하는 건 얘네들이 조금 이따 이제 시험 보겠지만, 야, 결합선 세 줄에다가 비공유 전자쌍 이렇게 있다. 그러면 나 8개 좋아, 좋아. 난 수소 스페셜 2개만 있으면 돼. 좋아, 좋아. 다 좋아. 그런데 여기 있는 이 H 플러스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gasps> 어머, H는 원자번호 1번인데? 그럼 이 친구가 원자번호 1번인데다가, 아이고, 그럼 전자가 토탈 해봤자 몇 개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죠. 너무 얼음 먹는데 심취하는 거 아니야? 자, 얘 전자 하나밖에 없죠. 그런데 H 플러스.
그런데.
상상하셔야 돼요. 이거 중요한 거야. 어? 아니, 그럼 얘는 원자번호 1번이니까 양성자 하나에다가 딸랑 바깥쪽에 전자 하나 있는 거. 이게 바로 H 원자란 말이죠. 그런데 H 플러스야. <gasps> 아니, 양성자 하나, 전자 하나, 그나마도 졸라 간단한 게 가장 간단한 원자란 말이죠. 그런데 여기 있는 전자 맞아. 나 꺼져. 잃어버린 거야. 어머나, 어머나. 그럼 이 친구가 전자 하나를 잃어버렸더니 딸랑 뭐 하나만 남은 거야. 양성자 하나만 남은 거야. 그러니까 헐, 이런. 자, 이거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양성자 하나가 곧 H 플러스라는 뜻입니다. 우리 앞에서 뭐뭐뭐 산자로 끝나는 건 H 플러스를 가지고 있는 물질을 뭐뭐 산자로 끝나는 거라고 했단 말이야. 아이고. 그러면 산이라고 하는 거는 신맛이 난다고 그랬는데, 그럼 신맛이 나는 원인 물질이 바로 뭐구나? 양성자 하나구나. 나중에 또 나옵니다. 에그, 에그. 그러면 여기는 H 플러스 생각해봐. 나 졸라 불땅. 나 양성자 하나. 졸라 불쌍하게 돌아다니는 거야. 아니, 그런데 저기 쟤 보니까 쟤네 집은 너무 단란해 보여. 나 8개 좋아. 나 2개 좋아. 2개 좋아. 2개 좋아.
그래서 이 H가 전자가 한 개도 없는데 여기는 H 플러스가 쟤한테, 질소한테 암모니아 나 좀 붙여줘.
얘 자요.
와.
안 좋아지.
나 좀 붙여줘. 근데 나 전자 없다. 그러니까 결국 졸라 싸가지 없는 애인 거죠. 지가 가지고 있는 것도 없어. 그러면서 막 여기 붙여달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공유결합은 내 거 하나,
해주지 마, 해주지 마, 해주지 마, 해주지 마. 안 돼, 안 돼.
네 거 하나. 이래서 공유결합이어야 되잖아. 그런데 여기는 H는 지가, 그치, 지가 가지고 있는 게 없는 거야.
뺏기만 하네.
나 줘. 졸라 싸가지 없죠. 어머 어머. 그런데 질소 겁나 착해. 어, 너 없어도 돼. 어차피 나 꽉 찼어. 그냥 여기 와서 붙어. 여기 와서 붙어. 자, 상상하셔야 돼요. 그럼 그 다음 과정. H가 저기 가서 이렇게 붙어버리는 거야. <gasps> 원래는 공유결합이라고 하는 건 네 거 하나 내 거 하나여야 되는데, 자, 여기는 온전히 누구 것만 두 개가 와 있는 거야. N 원자에 있는 전자 두 개가 와 있는 거죠. 어머 어머. 그런데 너네 봐봐. 네 거 하나 내 거 하나여서 두 개가 되든 내 거만 두 개고 네 건 없어. 이렇게 되든 결국 너와 나 사이에 전자 두 개가 있는 건 똑같은 결과죠. 그러니까 방법은 달라도 결과는 똑같다는 거죠. 어머나 어머나. 아니 그러면 여기서는 일방적으로 질소 원자가 비공유전자쌍을 제공한 거죠. 그래도 역시 결과는 공유결합하고 별반 다를 바가 없다는 거죠. 동일하다는 거죠. 오, 그럼 이거 공유전자쌍처럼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얘네들은 결국은 나 공유한 거하고 똑같아. 나도 공유, 나도 공유, 나도 공유. 그러고 보니까 누가 H 플러스였었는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전체가 H 플러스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넷 중에 하나는 누군가 플러스겠지? 이런 것들. 그럼 이렇게, 자, 중요한 거야. 배위결합이 뭐니? 일방적으로 한쪽 원자에서 뭐를 제공하는 거야? 비공유 전자쌍을 제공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결합. 그런데 그 결과 어떤 중요한 게 생기냐면 여러분 보세요. 원래 N은 정아야, N 결합선 몇 줄이야? 그렇지. 아, 뭐야? 네 줄처럼 보인다. 자, 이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대로 정석대로 하잖아. N은 무조건 결합선이 세 줄이어야 돼. 그런데 지랄하고 지금 몇 줄로 변해버린 거야? 네 줄로 변해버렸죠? 그럼 이렇게 우리가 배운 거와 달라. 이게 바로 배위결합했다는 증거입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그리고 완전히 각도도 달라지죠. NH3일 때는 이게 107도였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 둘, 셋, 넷 공유 전자쌍만으로 4개가 있죠. 그럼 이게 바로 몇 도가 되는 거야? CH4처럼 109.5도가 되는 거죠. 완전히 달라지는 거야. 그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또 뭐가 있니? 바로 물입니다, 여러분.
H3O 플러스는 물에 뭐가 달라붙은 거냐면 H 플러스가 배위결합한 거야. 똑같아, 방법은. 그러면 H2O는 이렇게 해서 비공유전자쌍이 두 쌍 있었단 말이죠. 아까와 똑같아. H 와가지고 뭐라 그래? 나 붙여도. 그래서 이거 붙여줬단 말이죠. 그럼 붙여줬더니 역시 자, 여기에 붙여주면 얘 마치 공유하고 똑같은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리고 비공유전자쌍 한 쌍 남죠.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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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그러니까 어디에 붙었는지 그건 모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그냥 어떻게 표현하는 거야? 너 하이드로늄 이온 이렇게 되는 거구나. 어머 어머, 여기도 봐봐. 분명히 산소는 공유전자쌍 두 쌍이라고 했단 말이죠. 그런데 얘 봐봐. 하나, 둘, 세 쌍으로 변해버렸죠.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결합선수와 같지 않아. 무슨 결합했다는 증거?
공결합.
배위 결합했다는 증거. 이렇게 된다고요. 너네 나중에 이거 보고 선생님 산소 세 줄이요.
아,
잘못 그렸어요. 이러면 안 된다고요. 오케이? 아니 오늘 전반적으로 다 멍청한 표정들이야.
졸려서 그래.
아! 아침에도 졸리고 점심에도 졸리고 저녁에도 졸리고 어떡하냐? 그지? 내 말이 맞지? 그런데 자, 뭐 여하튼 뭐 이렇게 됐어요.
오,
그럼 또 완전히 달라지죠. 민준아, 이거 몇 도예요?
아니 100, 아니 104.5도.
오케이, 104.5도죠. 그런데 H가 달라붙음으로써 공유 결합선 세 줄.
107, 107, 7.
100 몇 도? 그렇지. 완전히 변하는 거야. 이런 게 배위결합이에요, 여러분. 오케이? 이거는 너네들이 알고 있는 네 거 하나 내 거 하나로는 설명할 수 없죠. 그럼 이게 시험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니? 요게 hot point. 자, 여러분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 어떤 원자인지 몰라. X야. 야, X, H4 이렇게 됐어. 이온 안 써 있어? 이거는 누구게? 가운데 있는 X는 누굴 거야? 자, 이온이 없는 상태에서 XH4야. 그럼 X는 누구여야 돼?
C.
그렇죠. 그런데 야, Y, H, 4인데 이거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Y는 이라는 거야. Y는 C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하나 잃어서 C처럼 보인 거죠. 전자 하나를 잃어서 탄소처럼 보인 거죠. 그럼 탄소는 원자가 전자가 몇 개여야 돼? 4개여야 된단 말이죠. 근데 하나를 잃어서 4개처럼 보였으니까 얘는 원래는 몇 개라는 거야? 5개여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써 있으면 자, Y는 누구여야 된다고요?
N.
질소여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완전 다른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야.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이거 이렇게 미지의 기호를 써놓고 이게 뭐냐고 묻습니다. 똑같아요. 이것도 여기에다가 X 이렇게 써놓는 거야. 야, X 뭐야? 이렇게 물어본다고요. 그럼 그냥 뭐 뭐야 이거 질소인가? 이렇게 보인다고요. 그렇게 보면 안 된다고요. 왜? 플러스. 원래 질소처럼 보이지만 걔보다는 전자 하나가 더 많아겠구나. 그러니까 8번 산소 이렇게 된다는 거죠. 질문의 요지를 이해했나요? 근데 표정은 왜 이렇게 멍청하신 거예요?
졸려.
아이씨, 왜 졸리고 참, 나 조금 아까 이공부가 그랬어.
졸려요. 어.
저러고 존다고.
아, 근데 진짜 저거 안 쓰면 졸릴 것 같아요.
써. 필기를 해, 필기를.
어, 아, 싫어요.
아, 지금 자다 와가지고 머리를 막 다 막 새집 지고. 새 몇 마리 나오게 생겼어?
아, 네. 어,
그지?
까치집 까치집.
어? 까치집 같지? 너 근데 까치집 봤어?
길가에 있지 않나요?
어디?
나무.
어, 나무에 이렇게 막 이렇게.
나무가지 뭉쳐있고.
어, 시험 봐요.
이렇게. 아직 시간 안 됐는데?
시험 볼 때가 제일 정신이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안 돼.
야, 그리고 여기 이거 해야 돼. 안 하면 안 돼.
안 돼.
그 다음에 이제 또 엄청 중요한 게 또 나오는데요.
근데 어디 원자단은 뭐예요?
어?
양성 원자단은 뭐예요? 얘 뭐예요?
양성 원자단이 뭐냐고? 졸라 어려운 말 썼죠. 플러스 인 원자의 단체. 이런 말 빼놔야 되는데 그냥 얘만 써야 돼.
그럼 얘 안 써도 돼요?
그런 단어는 필요 없어요.
이것만 쓰면 되죠?
이거.
이게 네 개다. 네.
그런 얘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데 이게 옛날 그런 단어들이라. 현욱이 어머니, 현욱이 딴짓해요. 이상한 그림 그려요.
아닌데.
이게 뭐야 대체. 야, 사람도 아니고 괴물도 아니고.
졸려요. 선생님.
나라고? 아, 내가 그렇게 이뻐? 아, 진짜.
아유, 못생겼어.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밑에 뭐가 나오냐면 여러분, 비금속은 전류가 흐르나 안 흐르나?
안 흘러요.
근데 비금속인데도 불구하고 전류가 흐르는 친구 있죠?
물.
아, 물 전기 흘러요?
약간 아니에요.
안 어울려. 안 어울려.
음,
물 전기 흐르는군요.
아.
약간, 아, 네네네.
아, 몰랐네.
네. 그렇대요.
저야, 순수한 물은 전류가 흘러 안 흘러? 그래서 전류가 흐르게 하는 물질이 뭐를 넣어야 돼? 전해질 넣어야죠. 아, 지금 얘기하면 끄덕거려주는 거야?
네.
생각 안 나고? 아, 머리 구석탱이 어딘가 있는데 막 못 찾아? 자, 그러면 물은 전류가 흐르지 않았어.
시험 봐요.
그럼 비금속임에도 불구하고 전류가 흐르는 거 이거 첫날 한 건데 생각이 안 나는군요.
붕소?
시험이요.
붕소 같은 소리가 완전네.
탄소. 아, 흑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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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연.
탄소라고 하면 안 되죠. 그렇지. 흑연이라고 말을 해야죠. 그럼 도대체 왜? 그 이유를 한번 봅시다.
그 위에 결합한 원자가 자유로, 아니에요.
자, 내가 이제 여기다 뭘 그릴 거냐면 흑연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좀 그려주세요.
정아야, 흑연 어떻게 생겼어요?
못생기게.
사각형이요.
아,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그래도 말을 안 했는데 요렇게 요렇게 다 했어.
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요. 야, 진짜. 그럼 정확한 말을 우리 말로 한번 해볼까요? 글로 써볼까요? 정아는 몸짓으로 이러니 전 세계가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뭐 바디 랭귀지로 다 통하는 거야. 야, 씨. 이런 걸 찍어서 어머니들 보여드려야 되는데 바디랭귀지 겁나 잘해, 씨.
좋아요.
굉장히
나 지금 발가락 얼라 그래, 지금.
아, 얼면 되죠.
나쁜 새끼. 그러면 흑연이라고 하는 건 예전에 이제 내가 탄소라고 하고 옆에 무언가라고 쓰여 있어야 돼.
아, 네. 아,
하지만 쓰진 않아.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럼 마음속으로는 탄소가 어떤 모양이니? 정화가 표현한 이렇게 생긴 거는 바로 이런 거죠. <gasps> 와, 탄소는 정육각형 모양으로 끝이 있는 게 아니라 끝도 없이 육각형이 자꾸 찌그러진다. 이렇게 끝도 없이 연결되어 있는 거. 이런 게 바로 뭐라는 거야? <gasps> 야, 흑연이야. 이런 게 흑연이야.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아니, 너네 봐봐. 아, 여기 육각형의 꼭지점이 다 탄소야? 아니, 우리가 안 배웠을 땐 몰랐는데 여기 배우고 나니까 헐, 탄소는 결합선이 몇 줄이어야 돼?
네.
네 줄.
몇 개? 근데 이거 아무리 봐도 이게 육각형이라면 이게 몇 줄처럼 보이는 거야? 세 줄처럼 보이죠? 헐, 이상하네. 얘네 왜 세 줄이지? 세 줄이면 안 됩니다. 그럼 얘를 네 줄로 만들어주는 방법. 헐.
위로, 위로.
아니, 이중결합 만들면 되지.
아, 아.
어? 한 칸 건너. 하나씩. 한 칸 건너. 하나씩. 한 칸 건너. 하나씩. 다 뭐를 만들어주면 돼? 이중결합 만들어주면 되네. 그럼 예쁘게 다 결합선이 몇 줄씩 나오는 거야? 네 줄씩 나오네. 어머, 어머. 자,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예측을 합니다. 야, 야. 아니, 여기는 단일결합이고 여기는 이중결합이야. 왜 이렇게 못생겼냐? 아, 이거 왜 이렇게 혈운기하고 똑같이 생겼지, 이거?
그러니까요.
아, 진짜.
선생님하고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아니, 이건 단일결합이고 이건 이중결합, 단일 이중, 단일 이중이야. 그런데 우리 단일결합 생각해봐. 이렇게 결합선이 한 줄로 끌어당길 때하고 <laughs> 자, 두 줄로 끌어당길 때가 있어.
어,
그럼 두 줄이면 당연히 이렇게 세게 끌어당기겠죠.
어, <laughs>
이거 중요한 거야?
어.
단일결합일 때보다 이중결합이면 잡아당기는 힘이 세단 말이죠.
끊어지는.
그러니까 원자들이 이중결합이면 서로 가까이 붙는다는 거죠.
어, 어, 어.
어머, 그러면 단일결합보다 이중결합이 아무리 같은 탄소여도 결합 길이가 짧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와, 정말 대단하다.
아하, 자, 탄소 원자와 원자 사이의 결합 길이는 단일결합이 이중결합보다 길어요.
아하.
당연히 삼중결합은 더 짧겠죠.
정육각형 아니에요?
응?
정육각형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뭐라 했어? 예측.
아,
예측. 그래서 단일, 이중, 단일, 이중, 단일, 이중이면 에휴, 야. 단일은 길고 이중은 짧고 단일은 길고 이중은 짧고 단일은 길고 이중은 짧고. 미안해. 졸라 못생겼다. 자, 이런 육각형이 나와야 되겠다.
<laughs> 칠각형인데요.
그래서 자, 못 본 걸로 하시고 다시 그릴게요. 이중 단일, 이중 단일. 자, 이제 됐죠?
잠시만요.
잠자리 눈같이 생겼죠? 잠자리 얼굴? 아니야? 이렇게 예측을 한 거야. 그런데 실제로 이거를 관찰을 하잖아요. 절대로 원자 자체가 보이는 게 아니라 원자 핵이 보입니다. 그럼 원자 핵과 핵 사이의 거리를 쟀어. 그랬더니 헐! 아니 분명히 예측은 이렇게 길고 짧고 길고 짧은 이상한 육각형으로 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런 실제로는 이게 아니었다는 거야. 실제로는 여기는 단일보다는 짧아. 이중결합보다는 길어. 그렇게 만들어진 완벽한 정육각형으로 관찰이 되는 거야. 헐, 이거 뭐지? 아니. 여기 단일보다 짧고 이중결합 길다고? 그러면 마치 길이로만 따지면 얘와 여기 뭐처럼 보인다는 거야? 중간처럼 보인다는 거죠? 어? 그럼 1.5중인가? 이런 말을 씁니다, 여러분. 실제로 사용하는 단어야. 아니, 이렇게 보인다고? 그럼 이제 화학자들은 이런 걸 관찰을 하잖아? 고민을 하죠. 대체 왜? 그러면 전자는 보이지 않아. 보이지 않으니까 얘네들은 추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누구나 다 이해해서 아, 그럴듯해, 그럴듯해 라고 이해를 하도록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어떤 얘기를 했니? 옛날에 이제 케쿨레라는 사람이 한 얘기인데요. 야, 이거 있잖아. 여기 이중결합에 전자 되게 많잖아. 그럼 이런 전자들은 원래 이렇게 가만히 있는 애가 아니야. 아, 나 여기 있는 전자가 나 이렇게 움직여서 갈 거야. 저쪽 집으로. 저기 단일결합이잖아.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럼 전자가 딱 오면 여기 있던 얘 이중결합에 있는 전자가 뭐라 그래? 아, 저 새끼 나 졸라 싫어. 나 딴 데로 갈 거야.
그럼 얘가 또 이쪽으로 오면 여기 또 있던 애가 나 졸라 싫어, 나 졸라 싫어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그럼 여기 얘도 마찬가지죠. 얘가 가면 얘 움직이고 또 움직이고 다 움직인다는 거야. 어머 어머. 그러면 자, 이 안에서 한번 움직여볼까요? 내가 조금 아까 얘가 가면 이게 이쪽으로 간다 그랬죠. 얘가 가면 이 전자가 이쪽으로 갈 수도 있죠. 그럼 이 전자는 이렇게 갈 수도 있죠. 뭐냐 이거?
이 처음에 왜 간다 하셨죠?
어? 뭐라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이런, 아니 전자는 당연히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 움직이잖아. 그럼 여기 있는 이 친구들이 아니 지랄하고 뭐야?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꼴딱거리고 뛰어다니는 거야. 그럼 이렇게 전자들이 이동한다는 거죠. 허, 이거를 케쿨레가 얘기한 거예요. 야, 전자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 저렇게 뿔딱거리고 돌아다녀.
네. 선생님 10분 전에
그러면 비금속임에도 불구하고 전자가 움직이죠? 전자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두 글자로 뭐라고 하는 거야? 전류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중요한 단어. 전자들이 가만히 있지 않고 저렇게 꼴딱거리고 돌아다닐 수도 있는 저런 구조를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니? 공명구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공명이라는 말 어디서 들어봤나요?
제갈공명.
아,
네.
혹시 음악 시간에 공명 이런 거 못 들어봤나요?
네.
예. 제갈공명밖에 못 들어봤어요.
제갈공명밖에 모르나요?
예.
제갈공명이 약약약약약약약 이렇게 하는 거 몰라? 알지? 아우 아파 씨.
아, 어, 와.
내가 더 아파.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이런 공명이라고 하는 건 바로 어떤 거냐면 이게 왜 들어봤어야 되냐면 음악 시간에 내가 소리를 지르잖아요. 어! 자, <laughs> 지금 봐. 그럼 내가 소리 지르면 지금 여기 있잖아, 스피커가. 그럼 벽 타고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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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계속 돌아다니죠.
몰라요. 그런 거.
아, 그런 거 몰라요?
예.
그게 너네 거실 같은데 이사 갈 때 짐 하나도 없는데 거실에서 소리 좀 막, 거실 막 소리 막 웅웅 울리는 거 몰라요?
몰라요?
네.
몰라요.
화장실! 그렇지! 그게 대부분 이런 흡수하는 이런 물질들이 없고 거의 벽면만 있잖아? 그럼 걔네들이 소리가 이렇게 탕탕 벽 타고 돌아다녀요.
어, 진짜요?
네!
왜요?
근데 보이면 좋으련만 보이진 않아요?
알려놨는데.
그래서 그렇게 소리가 벽 타고 울리는 현상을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니?
울림 현상.
공명. 네, 맞아요. 울림이에요. resonance라고 하는 거야. 어? 그러면 공명구조가 뭐야? 라고 물으면 니네들 뭐라 그래야 돼? 전자가 가만히 있지 않고 어떻게 한다고요? 빨빨거리고 돌아다녀요. 그러다 보니까 단일 이중 사이를 돌아다니죠. 그럼 쟤네들은 단일도 아니고 이중도 아니고 요상한 구조가 만들어지죠? 바로 1.5중 결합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건 이렇게 실제로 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흑연이 비금속임에도 불구하고 전류가 흐르는 이유는 무슨 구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해야 돼. 공명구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어? 아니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얘네들은 정육각형에 완전 120도가 되겠죠. 그런데 아까 정확하게 얘기한 거, 이거 이렇게 말로 했단 말이에요. 모션으로. 그러면 그게 바로 뭐야? 얘네들은 이렇게 정육각형이 돌아다니는 이 한 층이 여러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요거 한 층을 떼어낸 걸 은영아 뭐라고 한다고요?
어,
여기 있을 텐데.
전도 아니, 아니.
아, 이렇게 막 백지가 되면 큰일 나는데요.
그래핀.
그래핀.
자, 그래핀이라고 얘기하죠.
아,
아, 이름이 굳이 그래핀인 이유는 흑연이 영어로 그래파이트이기 때문에 흑연의 한 층이라는 뜻으로 그래핀입니다, 여러분.
아,
그럼 결국 얘네들은 같은 구조죠. 그런데 비교 vs 다이아몬드. 똑같은 연속적인 구조 다이아몬드야. 그럼 얘들 같은 경우는 자, 다이아몬드 구조 윤구야! 다이아몬드 구조 어떻게 생겼어?
다이아몬드 구조가 다이아몬드처럼 생겼어요.
못생기게. 저요, 저요.
저요, 저요.
못생기게 <laughs> 생겼어요.
아, 너 닮았구나. 다이아몬드는 못생긴 이런 구조죠. 헐, 어디서 많이 본 친구인데? 정사면체. 그럼 얘네들은 놀고 있는 전자가 있나 없나?
없어요.
없어요. 전부 다 공유결합으로 막혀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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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을 못 그리니까 더 이상 안 그립니다. 책이 예쁘게 그려져 있습니다. 어머, 그러면 여기에는 전류가 흐를 수가 없네. 그러니까 똑같은 C 무한대라고 해도 여기는 평면 단일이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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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갈아. 그래서 전류가 흐르는 거야? 이거 만약에 단일 단일 이중 단일 단일 이중 이렇게 돼 있으면 전류 안 흐릅니다. 번갈아 가면서 있어야 돼. 아, 물론 그런 자세한 건 대학 가서 배울 거예요. 지금은 그냥 흑연의 전류가 흐르는 이유는 공명구조 때문이다. 이 정도? 오, 얘는 딱 보니까 네 줄 딱 맞죠? 움직이는 전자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네, 그러네요.
됐나요? 아하, 그러면 흑연과 다이아몬드의 구조가 이렇구나. 그럼 얘네들 이제 연속적이라는 거 까먹지 마시고요.
네.
자,
어,
뭐? 김생못이 뭐야?
못생겼다고 하잖아요.
누가 네가?
선생님.
아, 내가 김이야?
네.
아, 못생겼다고?
네.
아씨, 이거 더 해야 되는데. 시험 봐야 되는 거야?
아, 졸려요.
애들 다 도망가고 있는데.
끝나기 5분 전, 끝나기 4분 전이에요.
어,
6분 전이야. 저 시계 좀 빨라.
나 이것 좀 보여줘.
왜?
뭐야? 나가 더 하지.
저쪽에.
연필, 연필 만들어.
어디요?
오, 부럽다.
이거.
아, 졸려.
이거요.
아니, 어떻게 하면 윤구가 안 졸릴까? 윤구 맨날 졸려갖고 어떡하지?
선생님 졸리니까 시험 안 보면 안 돼요?